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운영과정 통합심사 설명회의 추진 방향을 맡은 안영남입니다. 지금부터 통합심사 추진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심사 추진 방향은 첫 번째 추진 방향과 개요, 그리고 절차로 나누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진 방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장 중요한 훈련인 스마트 혼합훈련의 활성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 혼합훈련의 활성화를 위하여 국기훈련 신청 한도의 스마트 혼합훈련을 이십 퍼센트 신청을 의무화하였습니다. 언택트 시대의 직업훈련 환경 변화로 인해 스마트 훈련의 촉진을 위하여서 국기훈련의 신청 한도 중에 이십 퍼센트를 스마트 훈련으로 신청하도록 배정하였습니다. 참고로 실업자 계좌제 훈련은 실업자 훈련 신청 한도 내에서 자율적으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훈련 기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운영 통합심사에는 다양한 우대 방안을 마련하여 훈련기관이 좀 더 많은 훈련 과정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심사 우대 사항을 살펴보면 우수 훈련 기관에는 과정 심사를 유연화하여 각 단계별 필수 요건 위주로 심사할 예정이며 성과 심사를 우대하여 우수 기관의 고품질 훈련 과정이 훈련 시장에 최대한 공급되게 할 예정입니다. 일반 기관은 과정 심사는 기존과 동일하게 진행할 예정이나 성과 심사에 대해 고성과 과정을 우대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운영 과정에 처음 도입된 스마트 혼합 훈련 과정 컨설팅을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미개설 기관을 대상으로 스마트 혼합훈련을 신속히 개설할 수 있도록 컨설팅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혼합훈련 컨설팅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의 위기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고품질의 원격 콘텐츠를 통한 훈련생 자기주도 학습이 정착될 수 있도록 직업훈련의 경쟁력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다음은 국가중점 사업에 대한 직종 우대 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린 뉴딜 관련 국기 훈련입니다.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 중에 그린 뉴딜과 관련된 국기직종 훈련 분야는 훈련과정 신청 시 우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상 직종은 그린 뉴딜의 그린 리모델링, 그린 에너지, 친환경 미래 모빌리티, 그리고 스마트 산단 분야입니다. 국기직종은 자료집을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스마트 팩토리 설계와 스마트 팩토리 운영관리, 그리고 자동차 엔진 정비, 자동차 전기 전자정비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관련 훈련 내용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됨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소재 부품 장비와 관련된 뿌리산업 국기훈련입니다. 정부 주도의 인력 양성이 필요한 뿌리산업 중에서 소재, 부품, 장비 분야와 관련된 국기훈련은 선정할 예정입니다. 우대 대상은 우수훈련기관이 신청한 소재 부품 장비 뿌리, 뿌리 관련 국기 과정으로서 총 여덟, 열여덟 개의 국기 직종에 해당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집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통합심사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훈련기관의 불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청한도 산출을 위한 실적 기간을 확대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촉발된 훈련 중단 등의 직업훈련 시장을 고려하여서 신청 가능수, 즉 신청한도 실적 산정기간을 확대하였습니다. 기존 일 년에서 일 년 삼 개월로 연장 실적 기간을 늘려 신청한도에 최대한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 일부 훈련 사업에 대해서 신청한도 차감 제도를 한시적으로 유예합니다. 이십 년도 승인받은 스마트 혼합훈련을 개설한 훈련기관의 경우에 실업자 훈련의 미개설 과정 차감을 유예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업주 위탁훈련을 승인받은 훈련기관의 경우 미개설에 대한 차감을 유예하였습니다. 신청 한도 차감 유예로 스마트 혼합훈련과 사업주 위탁훈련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좀 더 활성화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훈련과정 내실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근 개정된 엔씨에스 훈련 기준에 따라 신규 개발된 이십일 개 엔씨에스 직종을 훈련 과정에 확대 적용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훈련과정 편성 가이드를 정비하였고 신규 개발된 이십일 개 엔씨에스 직종을 반영하여서 엔씨에스와 캐코 연계표, 즉 국기직종과 엔씨에스 연계표를 정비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기훈련 진입을 강화하였습니다. 국기훈련의 품질 관리를 위해 최우수 훈련기관과 관련 실적을 보유한 훈련기관만 국기훈련의 심사 신청을 허용하여서 국기훈련의 품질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 훈련 교강사 보수교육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훈련 교강사의 역량 개발을 위해 이십일 년 하반기 운영과정 통합심사에 참여 예정인 교강사는 보수교육이 의무화되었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통합심사는 직업훈련의 실효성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효기간 조정으로 재정집행의 예측성을 제고할 예정입니다. 이십일 년도 상반기 운영과정 통합심사 선정과정의 유효기간은 일 년으로 하고 이십일 년도 하반기 운영과정 선정된 과정의 유효기간은 육 개월로 부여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십이 년부터는 기관평가와 과정심사를 통합하여서 기관 중심의 평가체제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를 토대로 통합심사는 연간 일 회 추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업자 국기과정의 조기 개설을 위해서 미개설 과정에 대한 감점, 감점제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올해 십이월까지 인정받은 국기과정을 미개설하게 되면 이십일 년도 하반기 운영과정 통합심사에서는 페널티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자료집을 참조해 주시고요. 금년 십이월까지 운영되는 실업자 국기훈련 인원만큼 이십일 년 하반기 운영 과정에서는 통합심사에 추가 선정할 예정이오니 이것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산업지역 인력수요 심사, 심사를 권역별, 직종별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지역별에서 권역별로 확장하여 선정할 예정이고요. 언택트 문화의 확산과 융합형 인재 양성 효과를 증대하기 위해서 지역 중심의 한정된 인력 공급에서 권역 기반의 유연한 인력 공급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칠 개 권역별, 직종별 선정 규모는 추후 계획 공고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기직종 및 국기직종과 과정평가용 국가기술 자격의 연계를 시범 도입입니다. 엔씨에스 기반한 산업현장 실무 중심의 국기과정을 수료할 경우에 연계된 과정평가형 자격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서 직업훈련의 실효성을 증대할 예정입니다. 국기직종과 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 연계과정은 도입 초기의 시범사업이므로 그래서 사출금형, 자동차 섀시 정비에 대한 국기정비의 세 가지 자격증에 대해서 연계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자료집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서 통합심사 추진 방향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